전북 지역 청년 세 명 중 한 명만 결혼에 긍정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일과 가정 균형을 원하는 청년은 십 년 전에 비해 두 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. 호남지방통계청이 사회지표로 분석한 전북 청년들의 생각을 김종환 기자가 보도합니다.
시중은행에서 일하고 있는 삼 년차 직장인 김성수 씨. 사귀어온 연인과 내년에 결혼할 예정입니다.
퇴근 후에 이제 직장인 말고 저의 삶이 혼자 있는 것보다는 이제 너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랑 같이 있는 게 너 인생 살아가는 데 있어도 행복하지 않나 이런 생각 가지고 있으니까 결혼하겠다는 생각이 생기더라고요.
삼십만 명이 채 안 되는 전북 청년 중 김 씨처럼 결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비중은 삼십오 퍼센트 남짓. 결혼에 긍정적인 청년이 십 년 전에 비해 삼분의 일 넘게 줄었습니다. 또 청년 절반 가까이는 결혼 뒤 자녀를 가질 필요가 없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십 년 전에는 일이 우선이라는 청년이 일과 가정 균형을 원하는 청년보다 배 넘게 많았는데 지금은 그 반대가 됐습니다. 직업 선택 요인으로 십 년 전에는 안정성을 수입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했지만 지금은 수입이 안정성보다 더 우선입니다. 선호하는 직장도 국가기관, 공기업, 대기업 순에서 공기업, 대기업, 국가기관 순으로 바뀌었습니다. 여성 취업의 가장 큰 장애 요인으로 절반 이상이 육아 부담을 꼽았고 여성에 대한 사회적 편견을 꼽은 비중은 크게 줄었습니다. 부모님 노후를 가족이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청년은 일곱 명 중 한 명으로 십 년 전에 비해 감소했습니다. KBS News 김종환입니다.